우리가 <clears throat> 믿음의 지경을 넓혀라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한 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그 믿음의 사람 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 네 번째 사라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그 사람들 이름 중에 사라는 <clears throat> 굉장히 독특합니다. 아, 일단 여성이죠. 어, 십일 장에 나오는 여성이 둘 나오는데 한 사람은 그 뒤에 나오는 기생 라합이고, 어, 오늘 이 사라가 두 사람이 이 믿음의 여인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는 어, 믿음의 어머니로 불리는 사람이죠. 갈라디아서나 베드로전서, 어, 이 성경은 특별히 독자가 유대인들입니다. 아, 유대인들에게 쓴 편지인데 그때도 이 사라를 <clears throat> 믿음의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창세기, 우리가 계속 요즘 창세기 말씀을 주일날 나누잖아요. 근데 사라의 이야기를 이렇게 읽으면 과연 믿음의 어머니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어요. 어, 일단 사라는 이 창세기 기록을 보게 되면 굉장히 <clears throat> 전형적인 그 여성의 약함이 드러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어, 믿음을 가지고 살았다기보다는 어, 현실을 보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clears throat> 해결하려고 애를 썼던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이 사라가 가장 고통당했던 문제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거죠. 임신하지 못하는 것. 어, 지금은 <clears throat> 그게 큰 흠이 안 되지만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이 큰 수치였습니다. 또 본인에게는 절망이었습니다. 그 힘든 절망 속에서 <clears throat> 사라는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하죠. 창세기 십육 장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의 십육 장 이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내 여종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곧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예, 여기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때 사라의 말투가 어땠을까요? 억양이 어땠을까요? 뭐 기뻐서 하는 소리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원망, 불평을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적인 해결책을 내놓죠. 어떤 해결책? 여종에게 들어가라는 거예요. 자신의 여종 하갈을 남편에게 주어서 아이를 낳게 만든단 말이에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있었잖아요. 큰 민족을 이루는 비전. 그러려면 자식이 있어야 돼요. 근데 자식이 없단 말이에요. 그게 자기 문제잖아요. 임신을 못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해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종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얻어요. 근데 임신을 한 하갈이 자기의 여주인을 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사라는 분노하죠. 그리고 여종을 학대합니다. 그래서 하갈이 도망가요. 그러니까 사라는 <clears throat> 이런 환경 속에서 자기의 감정에 휘둘리고 그리고 어, 변덕스럽게 행동하는 모습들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런 사라가 믿음의 어머니라고요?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년 이맘때 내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을 때에 사라가 웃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그때 웃는 건 단순한 웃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는 비웃음이죠. 그런데도 히브리서에서는 사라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환경, 자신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현실을 보면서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죠. 그래서 약속을 붙잡았다기보다는 불신했고 인간적인 방법을 찾아다녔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라가 어떻게 믿음의 어머니라고 불릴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믿음조차도 선물입니다. 사라는 원래 믿음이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변덕스럽고 회의주의자였고 인간적인 방법을 찾아다닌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라를 변화시킵니다. 믿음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신념이라고 착각해요. 믿음은 신념이 아니에요. 내가 믿기로 결단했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는다고 자꾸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내가 뭔가 결단하고 내가 뭔가 힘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게 은혜죠. 그러니까 착각을 하면 내가 내 믿음으로 여기까지 왔고, 내가 내 믿음으로 복받았고, 내가 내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면서도 내가 뭘 한 걸 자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순종했고 내가 이렇게 헌신했다고 은연중에 자랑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 말씀 다시 봐요. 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아멘. 여러분, 사라가 변화된 것은 자기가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로 사라를 붙들어 주신 거예요. 그녀의 마음속에 믿음을 주신 거예요. 처음에는 불신으로 가득 찬 여인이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사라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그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한번 보시죠. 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웃었느니라. 하나님은 사라의 속마음을 아십니다.
우리가 행동하고 말하는 것만 보시는 게 아니고 우리의 생각까지 읽고 계신다는 거죠. 근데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웃잖아요. 그래서 왜 사라가 웃냐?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렇게 예언을 할 때에 사라가 거짓말하죠. 내가 안 웃었다고. 이렇게 믿음 없는 사라를 하나님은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그냥 내버려 둡니다. 사라가 믿음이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라를 붙드시고 끌고 가시는 하나님, 사라의 믿음, 사라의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이 여기에 보이는 거예요. 믿음의 근거는 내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는 것에 있잖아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예수 믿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온 거잖아요. 포기하지 아니고, 그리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를 보고 내 환경을 보고 여건을 보고 그러면서 안 될 거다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실 때에도 사라처럼 믿어지지 않아서 헛웃음을 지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 믿음이라는 것이 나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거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그렇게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중요한 진리 하나는, 믿음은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채워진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것은 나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채워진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사라가 믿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녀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를 믿음의 어머니로 만들어 가셨어요. 그래서 아까 봤던 말씀 십사 절 다시 한번 봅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못 믿겠다는데 하나님은 상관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라의 연약함에 개의치 않으셔요. 그러면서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여러분, 올해 우리가 믿음의 지경을 넓혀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이 은혜입니다. 은혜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믿음. 그러니까 사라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사라의 열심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열심 때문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은혜가 뭐예요? 원래 자격이 없는데 우리에게 주시는 게 은혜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그 복에 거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포기하시지 않는 열심으로 우리가 그 복을 받도록 만드시는 것. 그게 은혜잖아요. 그 은혜에 내가 항복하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런데 이 믿음은 네 번째로 현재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겁니다. 지금 현재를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는 게 믿음이에요. 십일 절, 본문 십일 절 보세요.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결국 믿음 없는 사라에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 열정으로 사라에게 믿음의 여인으로 만드신 거예요. 약속하신 일을 믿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이 본문 말씀 같이 좀 읽어보죠. 창세기 십오 장 오 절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예, 하나님은 지금 자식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자식을 주겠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를 데리고 깜깜한 밤 하늘 별 보게 만들잖아요. 하늘의 별을 세어봐라. 나 셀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 자손이 훗날 이렇게 셀 수 없을 정도로 자손이 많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문제는 지금 당장 자식이 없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미래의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현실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 하나님은 당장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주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붙잡고 꿈꾸게 하시고 그리고 이 현실을 버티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현실하고 맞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현실을 뛰어넘어 더 큰 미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절 시작. 이러므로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그 약속의 말씀이 이렇게 실천되었다, 성취되었다. 은혜로 주신 믿음이 결국 이런 결과를 만들게 되었다라고 소개를 하는 겁니다. 사라는 처음에 믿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갖게 됐죠. 그래서 결국 수많은 후손이 태어났죠. 이 후손은 단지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열두 아들, 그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오늘 예수 믿고 주님 앞에 나온 우리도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왜요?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약속은 놀랍게 성취된 겁니다. 사라의 믿음은 사라가 뭔가를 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공로 때문이 아니에요. 열심히 있었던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녀에게 믿음 주셨고 그 믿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통로가 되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믿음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사라처럼 현재 문제에 집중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를 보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사라를 통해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만드셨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구원받게 만드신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지금 전체를 다 보고 있잖아요. 사라는 그 당시에 이 큰 그림을 보지 못했어요. 그랬기에 더 믿기가 어려웠죠. 그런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현재의 상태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도 사라처럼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은혜로 믿음을 갖게 만드셨어요. 그 믿음이 우리의 열심, 우리의 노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은혜로 믿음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라고 외쳤던 그 사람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 우리가 믿나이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라처럼 믿음이 부족합니까? 내 삶을 보면서 한계 때문에 힘들어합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다. 나의 열심이 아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시작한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것이 믿음의 근거다 라고 하는 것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믿음의 지경을 넓혀가기를 원하는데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간구하며 이 시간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